자, 오랜만에 제가 생각하는 퀸 아이템 트리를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하거든요. 일단 아이템 트리 같은 경우는 정말 사람 취향마다 다르기도 해서 일단 제일 본인 취향에 맞는 거를 뭐 가는 게 좋은 것 같고, 일단 이거는 제가 생각하는 제 취향인 아이템 트리라 참고하시고 들어주세요. 일단 저는 방관형 아이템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퀸을 할 때. 그래서 제가 이제 템을 올릴 때는 방관형 아이템을 올리지 않아요, 사실 거의. 그래서 일단 나는 아이템을 뭘 박아야 될지 모르겠다, 그냥 나는 얘기하는 대로 템을 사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이렇게 크라켄, 1코어 크라켄, 뭐 2코어 마최, 3코어 뭐 나보리나 이제 피바라기, 이제 3, 4코어 나눠서 가면 되시고, 이제 마지막에 란두인 하나 받고 이제 신발은 광전사, 이런 식으로 저는 올리거든요. 근데 왜 일단 나보리와 란두인은 잠깐 좀 이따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단 제가 생각하는 퀸이 갈만한 아이템, 저는 이 틀 안에서 아이템을 웬만하면 올립니다. 이 틀 안에서. 일단 신화템은 돌풍, 크라켄 둘 중에 하나를 올리고요. 철갑공은 웬만하면 정말 안 올리는데 한 정말 몇백 판에 한 판 정도 올리는 것 같은데 그냥 안 올리시는 걸 전 추천드릴게요. 이유는 내구도 패치 이후에 철갑공을 올리면 너무 퀸 입장에서는 너무 약한 것 같아가지고 저는 선호하지 않고, 그리고 돌풍 크라켄의 선택 기준은 살짝 이제 돌풍은 이제 뭐 이동 이제 뭐 PR 스킬이 많다, 아니면은 그 돌풍을 활용해서 이제 뭐 거리 조절을 통해서 뭐 잘라먹기나 아니면 순간 폭딜로 뭐 잘라먹기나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UT를 챙기고 싶다 할 때 돌풍을 가는 거고, 뭐 아니면 상대가 또 물몸이어도 이제 올릴만하고 전체적으로 물몸일 때. 그리고 또 이제 크라켄은 그냥 무난하게 뭐 지속딜 챙기겠다, 내가 안전하게 딜을 할 만한 것 같다, 이러면은 좀 크라켄을 선택하거든요. 근데 그나마 둘 중에 하나만 올리려고 하면은 그냥 크라켄을 올릴 것 같아요. 뭐 굳이 나는 고민하고 싶지 않다 뭐 생각하시면. 그 제일 중요한 걸 얘기 안 했는데, 일단 제가 아이템을 선택하는 기준은, 코어템을 올리는 기준은 1대1을 봐요. 무슨 소리냐면은 내가 상대 top 상대로 어떤 템을 올려야 1대1을 이길 수 있을까?
그러면 그 다음에는 내가 상대 정글 미드 상대로 어떤 템을 올려야 1대1을 이길 수 있을까? 이걸 보거든요. 이게 저는 제일 중요해요. 그래야 사이드 운영이 편해지고 잘라먹기가 되니까 저는 이걸 제일 먼저 고려한다는 거를 일단 알려드립니다. 템 선택에서 제일 중요한 건 1대1을 이기는 여부다. 일단 그걸 얘기해드리고 일단 그 다음에 갈게요. 신화템 얘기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전설템인데 전설템 같은 경우는 저는 웬만하면 이 틀 안에서 올립니다. <clears throat> 뭐 딱히 무한의 대검 나보리 아니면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죠. 일단 마최 같은 경우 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많아요. 마최 왜 올리나요? 일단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1대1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상대 미드 정글이 AP일 경우, 뭐 메이지거나 뭐 요새 많이 나오는 뭐 앨리스나 뭐 마오카이, 뭐 사일러스 뭐 이런 챔프일 경우 이런 마최 마저템이 없으면은 그냥 한 방에 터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한 방에 터지는 걸 방지하고 지속싸움을 했을 때 내가 잡아먹겠다. <clears throat> 지속싸움을 했을 때 내가 이기겠다 해서 마최로 마저를 챙기고, 심지어 마최는 마저가 달려있는데도 불구하고 방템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딜이 강력해요. 정말 치명타템과 퀸 입장에서 치명타템과 비교해도 크게 차이가 안 날 정도로 거의 마저가 공짜일 정도로 꽤 강력하다고 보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어찌됐건 마최를 저는 올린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또 그걸 물어보죠. 상대가 all AD여도 마최 가나요? 이거는 뭐 본인 선택인데 정말 물리 데미지밖에 없는 챔프가 있고요. 물리 데미지만 있는 챔프가 있고 이제 마법 데미지도 있는 AD 챔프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제이스라던가 뭐 이렐리아, 뭐 리신, 뭐 이런 챔프들이 생각보다 마뎀도 존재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걸 고려해서 올리기도 하는데, 아, 나는 잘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펜덴이나 이제 공격 속도를 챙기기 위해서 펜덴이나 이제 뭐 모랑이나 폭풍갈퀴 뭐 이런 걸 좀 추천드립니다. 뭐 이 중에서는 그나마 제일 펜덴이 제일 무난한 것 같네요. 뭐 여기까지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또 3코너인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1대1. 내가 만약에 마체가 없어도 이길 것 같으면은 굳이 마체를 바로 올리지 않고 다른 템부터 올려도 상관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뭐 말 그대로 피바라기 먼저 올려도 되고 아니면 인피나 나보리 먼저 올려도 되고 합니다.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그걸 고려하시라고 이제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3코어는 뭐 마체를 올렸다고 가정하에 3코어는 피바라기, 나보리, 인피 이 셋 중에 하나 가거든요, 저는. 근데 이제 뭐 피바라기 같은 경우는 그냥 말 그대로 피읍, 안정감을 챙기고 싶다. 그러면 피바라기인 거고, 그게 아니라면은 이제 나보리 인피인데 이게 뭔 차이냐면요. 제 생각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1대1을 이겨야 한다. 나보리 같은 경우 스킬 쿨을 평타를 때릴수록 빨리 돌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뭐 상대 top이 막 뭐 예를 들어서 잭스, 카밀 뭐 이런 챔프고, 뭐 정글이 뭐 들어오는 챔프 뭐 있을까요? 뭐 사일러스, 뭐 미드가 뭐 갈리오, 약간 이런 챔프들 딱 봤을 때 인피를 올려서 이 친구들을 녹이는 것보다 일반적으로 이 친구들의 돌진기들이 더 빨리 돕니다. 뭐 잭스 Q, 카밀이, 사일러스 뭐 이 스킬, 이런 스킬들이 빨리 돌아요, 상당히. 그래서 인피를 들고 내가 지속삼을 하더라도 상대 돌진기가 빨리 돌아서 지속삼에서 못 이겨요. 그래서 1대1을 이기기 위해 나의 이제 kiting을 위해, 생존력을 위해 나보리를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야 kiting을 해야 내가 더 안전하게 게임을 할 수 있고 상대를 뭐 잡아먹던가 할 수 있고, 그래서 나보리를 올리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 뭐 정말 상대가 물몸이다, 뭐 top 아크샨, 뭐 정글 킨드, 뭐 미드 뭐 물몸인 뭐 메이지, 뭐 조이 이런 거, 이런 친구들이면 딱 봐도 그냥 물몸이잖아요. 스킬 한 방이 뭐 kiting이 아니라 스킬 뭐 평타 한 방 한 방, 뭐 스킬 한 방 한 방 이런 게 중요한 거라 이럴 때는 인피를 저는 올리죠. 근데 요즘에는 아까 나보리를 이제 올려야 되는 상대 조합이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나보리를 올리는 거예요, 저는. 이런 선택 기준이 있다는 거 일단 알아두시고요. 그러면은 이제 뭐 피바라기, 인피, 나보리 이거까지 올리면은 4코어까지 올렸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템인데 뭐 이런 건 정말 취향이긴 한데 뭐 가인을 가도 되고 뭐 아니면 더 극딜, 뭐 여기 나와 있는 뭐 폭풍갈키나 뭐 다른 뭐 치명타대 징수의 총이나 뭐 도미닉이나 이런 걸 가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란두인을 올려요, 마지막에 웬만하면. 이게 왜냐면은 퀸은 원거리 챔프 치고는 팔이 좀 짧아요. 이게 뭔 말이냐, 이렇게 5코어 정도 템이 뜰 이제 게임의 상황이면 상대 이제 거의 뭐 평타 한방 싸움, 스킬 한방 싸움이거든요. 근데 아까 말했지만 원거리 챔프 치고는 퀸이 팔이 짧습니다. 그래서 진입각을 보거나 이제 딱 싸우기 시작하면 일반적으로 상대 원딜이 먼저 때려요. 만약에 상대 원딜과 마주쳤을 경우. 그래서 내가 먼저 맞고 시작을 하게 되는데, 그럴 경우 평타 두세 방이면 터지는 경우가 쉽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두세 방이 아니라 이제 그러니까 내가 먼저 맞고 시작하고 빠질 때도 내가 맞아야 되니까 좀 더 압박감을 느끼고 더 싸우기가 힘들죠. 그래서 여기서 저런 방템 같은 거를 사면 좀 그 터지는 거를 방지할 수 있죠. 그러면 이제 Q각, 이제 스킬 Q로 시야 축소 걸고 이제 뭐 때려서 뭐 잡거나 뭐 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란두인 같은 거를 이제 하나 섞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5코어까지 딱 템이 뜹니다. 웬만하면 저는 신발은 광전사를 또 사는 편이고, 뭐 신발 같은 것도 취향이기도 하니까. 그리고 이제 비주류 아이템, 여기 뭐 주문포식자, 펜템, 폭풍갈퀴, 모랑 뭐 이런 게 있는데, 주문포식자 같은 경우 라인전에서 안 죽으려고 사는 경우가 많아요. AP챔 상대로. 아니면 상대 top도 AP고 뭐 정글도 AP다 뭐 이럴 때, 예를 들어서 뭐 아칼리, 뭐 블라디, 케넨 이런 친구들이 그냥 궁 쓰고 달려들면 죽어요. <laughs> 퀸은 마저가 없을 경우 그냥 죽습니다. 공식처럼 1 더하기 1이 2인 것처럼 정말 죽습니다. 이건 뭐 저의 데이터라서 제가 게임을 많이 해본 결과 그냥 죽어요. 죽는다는 말 말고는 할 말이 없습니다. 설령 안 죽더라도 죽을 만큼의 체력이 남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라인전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주포자를 올리죠. 그러면 이제 또 사람들이 또 물어봐요. 선마체는 별론가요? 못 버텨요. 제가 봤을 때는. 뭔 소리냐면은 마체는 3,100원이죠. 여기에 망토가 하나예요. 25짜리.
근데 나는 지금 아칼리, 블라디, 케넨이 6렙이야. 이 6렙일 때 마체가 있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 6렙 때 망토 하나만 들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그 망토 하나로 버티는 게 상당히 힘듭니다. 그 이후에도 그렇고 템이 뜨기 전까지. 그래서 주포를 섞고 이제 그 다음 템들을 다시 이제 신화템 이런 템들을 다 올리는 거죠. 어쨌든 주문 포식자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 사는 거고, 펜덴 같은 거는 잘 사지 않는데, 요즘에 이제 제가 주문 포식자를 사서 그러니까 마체 대신 이제 주포자 같은 거 샀을 때 좀 템을 빨리 끌어쓰려고, 공속템을 빨리 끌어쓰려고 이제 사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아무래도 마체가 좀 비싸다 보니까 펜덴에 비해서 500원 저렴하거든요, 펜덴이. 그래서 펜덴으로 공속을 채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마체 거르고 뭐 피바라기, 인피, 나보리, 란두인 뭐 이런 식으로 올리는 거죠. 그리고 폭풍갈퀴, 이 템은 참 계륵인 게 BF가 일단 떠야 돼요. 안 뜨면 너무 큰 딜 로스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어차피 이 템 아니어도 뭐 이게 갈템 많아가지고 그렇게까지 선호하진 않아요. 근데 또 예외 상황이 뭐냐면 나는 슬로우 셔틀, 버스라도 타겠다 슬로우로. 그러면 올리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모랑, 마지막으로 모랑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모랑을 상당히 안 좋아합니다. 원거리 모랑은 정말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거를 얘기해주면 좀 이야기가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 뭐 탱커 상대로도 별로인가요? 쉽게 생각하면 모랑은 물리 데미지예요. 그 현재 체력 9%거든요. 물리 데미지인데 이게 탱커 같은 경우 체력이 높아도 방어력도 높아요. 이게 뭔 말이냐면은 이 물리 데미지도 감소를 한다는 거죠. 이 체력 비례 데미지가 심지어 현재 체력인데, 그래서 모랑의 효율이 뭐 저는 탱커 상대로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모랑으로 올릴 바에는 그냥 빠르게 뭐 이 아이템들을 챙기는 게 훨씬 좋다고 보고, 그리고 이제 모랑보다 마체가 더 좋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모랑을 올리면은 이 인피 나보리 구간이 너무 느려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크라켄을 올렸고 마체를 올렸고 뭐 인피 나보리를 올리면 되는데 모랑까지 올리면은 크라켄, 마체, 모랑, 사코어로 늦어져요. 이 패치 버프 먹은 무대 인피 나보리가 너무 늦게 나오죠. 그럼 마체 걸으면 되지 않나요? 라고 했지만 아까 말했듯이 저는 마체보다 모랑보다 마체가 더 좋다는 생각해서 뭐 이런 식으로 선호한다, 아이템을 모랑을 거른다. 뭐 예전부터 저는 안 좋아했어가지고 뭐 이 정도 얘기했으면 됐겠네요. 그리고 이제 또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는 게 아까 말했지만 인피 나보리가 버프 먹어서 40%인데 요구 조건이 이 코어로 별로인가요?
라고 물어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퀸 입장에서 별로 썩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게 왜냐면은 일단 뭐 인피 같은 경우 빌더 뭐 3, 4코어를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물론 올려도 되긴 하겠지만, 아까도 말했지만 뭐 인피를 올릴 만한 상황이 퀸 입장에서 저는 많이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뭐 그렇게까지 뭐 좋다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일단 개인적으로. 그리고 나보리를 많이 올리긴 하는데, 이게 나보리는 평타를 때려야 스킬 쿨이 줄어들잖아요. 근데 2코어로 올리면 광전사를 올려도 직접 해보시면 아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느꼈는데 생각보다 공속이 너무 느려서 이 평타를 좀 빨리빨리 못 때리다 보니까 오히려 좀 효율이 떨어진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마체나 펜덴 같은 거 섞어서 이제 그 이후에 나보리를 올리는 그런 식으로 이제 템을 구성을 하죠. 뭐 일단 이 정도면은 좀 다 얘기를 해드린 것 같아요. 사람들이 좀 물어보는 거랑, 물론 더 궁금한 게 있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더 궁금한 게 있으면 제가 댓글들이나 이런 거 보고 따로 2편을 제작하던가 뭐 하겠습니다. 오케이, 안녕.